자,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드디어 타카라토미 쪽에서 6월 28일 발매될 개틀링 드래곤의 실물 영상을 공개를 했는데요. 자, 넥서스 전용 강화 기어인 D기어를 포함해서 같이 동봉돼서 나올 거고요. 아, 드래곤 쪽은 확실히 실물이 생각 이상인 것 같아요. 굉장히 이쁘게 잘 뽑았네요. 자, 구성 파츠로는 레이어 쪽은 개틀링 드래곤, 그리고 디스크에는 카르마 디스크, 드라이버로 차지 메탈 대시. 차지 메탈 대시 같은 경우는 기존의 차지 메탈의 문제점을 락으로 보완해서 나올 수 있을지가 관건이고요. 기존에서는 하부가 너무 무거웠기 때문에 락 스프링 자체가 제 기능을 하지 못해서 버스트가 좀 잘 되는 편이었죠. 더블 섀시를 써도. 자, 대시 스프링, 강화 스프링을 쓰게 됨으로써 그게 좀 보완이 돼서 나올지, 아니면은 무게 때문에 대시 스프링조차 제 역할을 못할지, 그거는 한번 실물이 나와 봐야 되겠죠. 써봐야 되겠죠. 자, 밑면을 봤을 때 기존의 변형 기믹 때문에도 블레이드 자체가 굉장히 두꺼운 편인데, 하부 쪽에서도 층을 또 따로 나눠서 굉장히 실물로 봤을 때 로어 이상으로 두껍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어요. 이따가 보시면 아시겠지만 하이 모드를 했을 때 두께감이 상당히 느껴지더라고요. 하이 모드 모습 이따가 한번 보도록 할게요. 레이어 전면부 이미지고요. 역시 드래곤은 디자인 진짜 이쁘게 잘 빼요. 늘 그렇지만 드래곤만은 <laughs> 진짜 실망시키지 않는 디자인으로 항상 이제 잘 출시가 되고 있고, 코어의 용머리 부분은 에이스 드래곤을 많이 따온 편인 것 같고, 이제 뒤에 후미의 발톱 부분이 템페스트 드래곤 쪽에서 조금 이미지를 많이 채용한 것 같고요. 변형날 쪽이 에이스 드래곤의 형태, 그리고 변형날의 안쪽 기본 틀이 되는 블레이드 본체는 템페스트 쪽에서 많이 따온 느낌이 들고요. 자, 중앙에 스프링이 보이시죠? 세이비어 발키리처럼 바운드 기믹을 탑재하고 나왔는데 세이비어 발키리에서 좀 많이 보완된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일단 락 클릭이 두 칸이었던 세이비어 코어와 틀리게 드래곤의 코어는 락 클릭이 세 칸이라는 거. 그리고 바운드 스프링을 좁게 설계해서 세이비어 발키리 때는 전반적으로 레이어의 절반 수준까지 돌아갔었는데, 그거보다 좁게 설계해서 스프링에 의해서 레이어가 밀려났다가 돌아오는 시간을 빠르게 빠르게 밀려났다가 돌아왔다, 밀려났다 돌아왔다를 통한 연타를 염두에 둔 개틀링 드래곤의 이름에 걸맞는 기믹을 생각한 것인 것 같은데요.
자, 모드 변경에 따른 명칭, 왼쪽이 참격 모드, 그리고 변형한 후인 오른쪽의 형태가 연격 모드. 배틀 중 어느 특정 부위를 가격당하게 되면 블레이드 쪽에 있는 이제 용의 머리 부분이 입이 열렸다 닫혔다 합니다. 입이 열렸을 때 참격 모드로 변형되게 되고 슬라이스 날이 개폐돼서 불규칙적으로 들어갔다 나왔다를 반복하면서 무수한 연타 기능을 만들어낸다 라고 하는 기능이고요. 자, 배틀 중 이 부분에 가격을 당하면은 슬라이스 날이 개폐되도록 용의 머리가 열리게 되고, 이 기믹은 어떻게 만드냐에 따라서 자꾸 시시각각으로 변형이 되기 때문에 조절하는 거는 불가능하다고 해요. 자, 그러한 상황이기 때문에 일관된 성능을 내기 좀 어렵다 라는 타카라토미도 그런 의견이 있었는데, 하이 모드 시에 슬라이스 날을 완전히 닫아버려서 고정시키면은 일관된 성능을 낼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블레이드 두께를 지금 이제 하이 모드 상태에서 넣었을 때 아머가 블레이드의 중간 지점 깊이까지 들어간단 말이죠. 이거 보면은 굉장히 두껍다는 느낌이 확 들어요. 하지만 체인 케르베우스에서도 경험했다시피 두껍고 무겁다고 해서 반드시 좋은 것만은 아닙니다.